양자터 부산지사장 박윤옥입니다. 이 양자에 대한 설명은 뭐 전문가 아니면은 제대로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양자역학이 대세라는 건 아시잖아요. 이번에 양자역학을 발견해낸 물리학자 3명이 노벨 물리학상을 받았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는 양자정보통신기술을 갖고 계신 보유자가 구본철 박사님이세요. 이 구본철 박사님은 지난 18대 국회의원이셨고 대단한 애국자입니다. 그리고 원전 3기 지금 폐쇄 한 데 대해서 1인 시위도 하고 굉장히 거기에 대해서 반론을 일으켰던 대단한 애국자입니다. 근데 이분이 자기가 갖고 있는 양자정보통신 기술을 가지고 애국 기업을 만들자. 이래서 지난 9월 5일 날 손상대 대표님 아시죠? 손상대 대표님을 제4대 양자터 협동조합 제4대 이사장으로 취임을 하시고, 저는 10월 13일 부산지사장으로 임명을 받고, 그리고 11월 15일에 부산지사를 오픈하였습니다. 우리 부산지사가 어디 있는가 하면은 양정역 9번 출구, 엘리베이터를 타시려면 7번 출구로 나오시면 되고요. 양정역 9번 출구에서 시청 쪽으로 한 50m 정도만 조금만 걸어오시면은 3층에 양자터 부산지사라고 간판이 있습니다. 언제든지 자주 들러주시고 또 양자터 부산지사의 그 발전을 위해서 많은 지도 편달을 부탁드립니다. 양자에 대해서는 세 가지가 있더라고요. 양자 정보 기술과 양자 응용 기술, 그 다음에 양자 정보 통신 기술. 근데 양자 응용 기술에서는 지금 양자를 이용한 컴퓨터도 나오고 차량 연료 절감기도 나오고 했는데, 지금 우리가 하는 것은 양자 정보 통신 기술입니다. 제4차 산업혁명의 선두주자가 될 역할을 할 겁니다. 근데 이 기업의 취지가 있습니다. 민노총 전교조는 돈이 많잖아요. 조직이 막강하잖아요. 근데 우리 우파에서는 지금 전광훈 목사님이 자유마을과 여러 가지 조직을 만들고 큰 활약을 하고 계십니다. 근데 우리 애국 기업을 일으켜서 이 양자터 협동조합 기업에서 나오는 이윤을 가지고 애국 활동하는 데 지원을 하는 것이 첫째 목적입니다. 우리도 돈이 있어야 되겠다. 우리 애국자들은, 자유우파 애국자들은 자기가 활동하다가 감옥 가거나 자기가 문제 생기면 자기가 다 해결하잖아요. 그런 여러 가지 애로점이 있는 거를 우리 양자터 협동조합에서 일어나는 그 기업에서 일어나는 이윤을 가지고 그러니까 이윤을 자유우파 활동에 지원을 할 거고요. 여기에 양자터 협동조합의 조합원으로 가입을 하시면 조합원에게도 이윤을 돌려드리는 제도입니다. 협동조합 하니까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손상대 대표의 그분의 인격을 아시잖아요. 그리고 구본철 박사님의 인격, 실력을 믿고 저는 여기에 뛰어들었습니다. 애국활동한다고 생각하고 뛰어들었습니다. 많이 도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지금 제1호 작품이 자동차 연료 절감기가 나왔습니다. 다른 데서도 자동차 연료 절감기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이거는 차원이 다릅니다. 연료도 절감되지만 차 안에 있는 이산화탄소 절감되고 차 안에 공기를 정화시키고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저희 사무실에서 시험으로 하고 있는 Q파워 세이프가 있습니다. 자동차 연료 절감기는 Q파워 에이드고요. Q파워 세이프가 있는데 이거를 설치한 공간에는 사방 10m 안에는 이 양자 파장이 전파되어서 그 안에 있는 모든 생물체, 사람이나 생물체가 모두 다 그 전파의 영향을 받고 면역력이 길러지고 건강을 만드는 그런 시스템입니다. 지금 양파를 갖고 실험하는데 굉장한 지금 실험 효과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일반 가정에서 양파 실험한 것과 우리 사무실에서 실험한 것 보니까 뿌리가 달라요. 양도 많고 길이가 길고 그런 또 실험이 있고, 지금 올 연말 안에 양자로 키운 큐살이 나옵니다. 쌀. 강화섬에서 그 쌀 내년 1월부터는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화장품이 곧 나옵니다. 계속해서 제품이 나올 거니까 관심 가져주시고요. 제가 부탁드릴 것은 우리 사무실은 부산시에 있는 모든 애국동지님들이 모일 수 있는 카페, 커피 있고 다 간식 있고 다 있습니다. 언제든지 오셔서 두 분이든지 세 분이든지 우리 사무실에서 모임을 가져주시고 애국 세미나도 우리 사무실에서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우리 양자터 부산지사가 부산 애국동지님들이 활동 공간으로 크게 쓰임받기를 기대하겠습니다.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요즘 과학이 얼마나 발달이 되는지 뭐 하루하루 무엇이 새 것이 나오고, 이게 나는 저 유튜브를 보다 보니까 홍수환 씨가 이 차 연료 절감하는 그거를 컨솔 박스에다가 꽂고 가동을 하니까 모든 부분에 뭐 배터리로부터 해가 차 전체의 기능이 아주 향상이 돼서 이거 우리 전 국민들한테 보급해야 된다. 해가 자기가 자진해서 모델로 하겠다 해가지고 홍수환 씨가 모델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